사무엘상 22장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들람굴로 도망하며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한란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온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이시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가시 다이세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레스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의 사울이 기호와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 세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밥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게 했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 세의 아들과 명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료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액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세의 아들이 노베와서 아이두베 아들 아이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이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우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레아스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이두베 아들 제사장 아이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집 곧노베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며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이듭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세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이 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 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단과 아니니이다 워나 건데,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 없어서, 왕의 종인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이 멜레가 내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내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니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제사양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잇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잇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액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며 에돔사람 도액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보디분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이 성, 노베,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낙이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이 두베 아들, 아이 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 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이대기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것을 다이세게 알림해 다이시 아비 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의 애덤사람도에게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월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 죽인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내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아멘.